어허!
장난감도 사왔어요.
오!
킥스 장난감 좋아한다고 해서.
네, 공 좋아해요.
만약에 상의 3개 할 차례면 강소휘 선수 있는 거면 나머지 세 선수들이 할 차례면 강소휘 선수 있는 거면 나머지 세 선수들이 마음에 드는 거 있으세요? 흰색?
네, 가운데요. 소연이랑 똑같은 거 아닌가?
반대로만 가네.
이거 어떻게 풀어요?
이거 이렇게 빼면 열리고 눌러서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.
갖고 와.
와우. 어때 나? 신발 하나.
괜찮아요?
괜찮아요?
잘 어울리는데?
너무 잘 어울려요.
보자. 오, 귀엽다. 지윤이가 잘 어울린다.
내 거지.
휴가 때 산에 갈 때 신어야겠다.
왜 이렇게 아파?
어? 어. 괜찮은데?
가방 뭐?
잘 만져봐 주는 거예요?
저 이거 다 드릴 거예요.
그럼 우리가 골라가면 되겠다. 보라색 찐? 우와. 서연이 귀여워. 막 많이 눌리잖아. 5대5 안 되냐? 지위 찜했어.
저희 완벽하게 입으셨으니까 모델처럼 워킹 한번 해주세요.
나 데리고 와야 돼.